자, 오늘은 MWL 2라운드 필리핀 클랜과 한국 클랜. 제가 오늘 대회 나가는데 저는 마지막에 공격 갈 거고요. 일단 필리핀이 먼저 들어왔는데 첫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오면 상위차로 앞서 나갑니다. 자, 한국의 첫 번째 공격은 트라슈볼 조합입니다. 99% 각은 아닌 것 같고 98% 각이네. 아씨. 자, 한국 두 번째 공격 퀸일 라벌입니다. 야, 근데 여기 분노마법 타워 라인 여기 아플 거거든. 여기 리코셰 대포 쪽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개 아프거든요. 마법 미리 써야 됩니다. 월부도 미리 써주네요. 병 열고. 야, 이거 리코시 얼려야 된다! 안돼, 마법 늦었다. 오! 우와, 이게 안 빠져? 야, 분노 깔아야 됩니다, 이제. 분노! 뭐야, 능력 장부는 뭐야, 이거? 분노 깔아야 돼, 분노. 분노요, 분노! 아, 이거 터지면 이거 퀸 스킬! 능광한테 당했다. 자, 이제 필리핀의 세 번째 공격이죠? 비행선? 아, 이거 비행선 바깥쪽에 떨어졌으면 레전드인데. 아, 안에 떨어졌네. 그럼 투석기를 잡아주겠다. 자, 투석기는 잡았고, 이제 퀸 벌룬 몸빵 돼가지고 홀 쪽으로 갑니다. 아, 한 번만 막자. 자, 해골 늦었어. 해골 늦었어. 이거 아이스 무조건 빠져야 된다. 일단은 하나하나씩 빼야 돼. 자, 분노를 앞쪽에 깔아주는 거 보소. 너 이거 앞쪽에 깔아준 거 후회할걸? 앞쪽에 깔아준 거 후회할걸? 후회할걸! 그렇지. 어? 어디? 날로 먹으려고 지금 힐러가 분노를 못 받아서 퀸 스킬 빠졌고 퀸 홀방으로 안 간다. 여기 빨콩 몰려있나 보다. 야, 퀸 그거 잡고 왼쪽으로 가라. 아, 들어가네. 야, 투명마법 다 얼리지 마. 늦어. 아우, 야, 발동해야지 뭐하냐, 씨. 자, 홀 폭탄 맞겠다. 자, 빨콩 나온다. 빨콩 나온다. 이거 퀸 홀 잡고 그냥 죽겠는데. 여기 빨콩 모여있거든. 빨콩 빨리 나와. 투명 발동. 임페 가려. 야, 빨리 올라가. 빨콩. 아, 빨콩. 그렇지, 빨콩. 독마법타워에 걸리면 힐러 다 녹겠다. 그리고 라벌 돌아갑니다. 아, 임페 오른쪽 못 잡았으면 좋겠는데 분노를 깔아주는데 너 늦었어. 이거 늦었어. 늦었어. 안 늦었네? 이런 씨. 아, 힐러가 왜 안 죽냐 씨. 준식이는 뭐야 이거는. 아, 퀸 살아났어. 미쳤어. 이걸 산다고? 야, 이걸 사네. 완판해. 한국의 세 번째 공격입니다. 퀸일 슈호 조합. 멀팀패가 있기 때문에 힐러는 최대한 오른쪽으로 꺾어 넣어야 됩니다. 아, 조금 더 오른쪽에 꺾어 넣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일단은 들어갔어 이미. 아, 이거 분노. 자, 월부를 넣었는데 이상한 벽을. 자, 투명으로 가리고. 아, 여기 완전 헬이다. 준식이 넣어주고. 아, 이거 퀸 어그로 끌렸다. 바바킹.
아, 제발 마법 이거 스킬 써야 됩니다. 자, 멀티 한번 올려야 돼 이거. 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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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모놀리스 올리고. 모놀리스 안 올려도 되겠다. 야, 퀸아 멀티 빨리 잡아라. 힐러 녹는다. 제발 제발 부탁. 아, 잡았다. 자, 힐러 살았다 일단. 자, 분노 이어주고 아이스. 이거 마법 벌써 다 썼어. 이거 근데 퀸 스킬이 없어가지고 이거 홀 못 잡을 것 같은데. 뭔가 조금만 더 됐으면 완판데. 아, 좀 남네 이거. 자, 아직 그래도 끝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제 한국 축구 보셨잖아요. <laughs> 사우디전, 호주전 못 보셨습니까? 다들 보셨죠? 아직 몰라. 한국 네 번째 공격 트리라이더 조합입니다. 통발이 벽을 열어주면 퀸이 절로 들어가도 홀방으로 갈 수 있어. 근데 이 내전탑 이거 또 어떻게 좀 합시다 이거. 이 통나무 발사기 공격당하겠는데? 아, 넬름이 투입 늦었어. 조금 더 넣었어. 빨리 넣었어야 돼. 그래도 홀방은 열렸어. 근데 아, 여기 벽 한 칸 열렸다 다행히. 자, 벽 한 칸 열렸고 예티 나왔어. 예티. 아, 근데 이거 리코시 좀 잡아주고 죽지. 바바킹이 멍청한 바바킹, 진짜 도움 안 되는 바바킹. 자, 그리고 예티 마이티가 홀 잡았어. 오, 이거는 좋아. 근데 싱글과 모놀리스 위에 위쪽 아래쪽에 지금 극딜 방타가 하나씩 있거든. 이거 싱글 올려야 되거든요. 아, 투명 마법. 아, 이거 투명 마법이 아니고 힐 마법 뭐죠? 분노 쓰려다가 힐 마법 쓰신 것 같은데. 아, 안 돼! <laughs> 안 돼, 왜 이래. 자, 무적 써서. <laughs> 안 돼. 힐 체크으로 일단 버팁니다. 어쨌든 지금 퀸 살아있어. 야, 분노 아직 하나 남아있어. 아, 이거 제발, 이거 로챔 쪽에 분노 써야 될 것 같은, 아닌가? 퀸 쪽에 분노 써야, 퀸 투명이요! 퀸 투명! 야, 퀸 죽으면 안 되는데. 아, 퀸 투명! 거기다가 분노! 로챔 분노! 그렇죠! 그러면 퀸 살아! 퀸 살 수 있어! 아, 그럼 완파다. 이거 됐다, 됐다. <laughs> 퀸 쪽에 힐 마법 쓴 거 실수 아닙니다. 왜 힐 마법 쓴지 아십니까? 힐러를 살려주려고 넣은 겁니다. 이거 다 계산된 거예요, 여러분. <laughs> 자, 여기 6번 궤로 요거 4개 정리합니다. 그리고 바깥쪽 슈바 넣어서 정리합니다. 그리고 요 대포 쪽으로 트리라도 다 때려 넣습니다. 얼굴 몸빵 벽 뚫고 지나가겠죠? 통발은 요 금강 쪽으로 굴러 들어갑니다. 여기 벽을 뚫으면서 가는 거고, 여기 리코셰가 아프니까 무적 쓰고, 바바킹은 여기 나중에 헤드헌터 넣어줄 거고, 여기 로챔 넣어서 가면은 끝납니다. 지진을 조금이라도 더 먹이자. 자, 깔끔하게 날라갔고, 자, 이제 가입시다. 자, 여기서 무적 바로 씁니다. 통발 이제 굴려주면 되겠고, 슈바 넣어주고, 자, 여기다가 이제 해골 하나 써주고, 여기도 해골 하나 써주고, 로챔 투입. 슈바가 진짜 너무 적네. 근데 여기 지진 하나 매겨주고 가자. 넣어주고 분노 깔아주고 모놀리스 한번 올리고 바바킹 스킬 쓰고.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진짜. 자, 여기다 하나 넣어주고. 자, 아처 아처 아처. 아, 끝났잖아. 어? <laughs> 아, 진짜 너무 아쉽네. 어? 자, 스킬 써서 방타 다 잡고 아이스 세레머니까지. 아, 그래도 유종의 미는 거뒀습니다. 동점은 만들고 졌네. 스팸 조합이라니, 이건 스팸 조합이 아닙니다. 스팸은 맛이 있기라도 하지. 아니, 그럼 나는 맛없다는 건가? 하여튼 이거는 적재적소에 엄청난 마법 타이밍과 유닛 타이밍, 엄청난 세밀한 번개 투입, 세밀하게 들어가는 거야. 스팸 아닙니다. 런천 미트? <laughs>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